총선 대진표가 짜이면서 본격적인 선거전의 막이 올랐습니다. G1 강원민방과 강원도민일보가 마련한 후보자 토론회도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섯 번째 맞수 대결로 관심을 끌고 있는 신생 선거구 홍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 선거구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예상대로 뜨거운 설전이 오갔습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서로를 너무 잘 아는 두 후보는 시작부터 날카로운 기선 싸움을 벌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일현 후보는 홍천 지역의 오랜 현안인 철도 연결 사업에 대해 현역 황영철 후보의 책임론을 강하게 제기했고, 황 후보는 피차 마찬가지라며 맞받아쳤습니다.
추첨에 의해서 결정됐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조일현 후보도 두 번 국회의원 하면서 이거 하시겠다고 용문 홍천 철도 하시겠다고 했는데 결국 안 됐어요. 안 됐는데
아니, 질, 질문을 하시, 질문 설명을 하세요.
네, 기다려주세요. 네, 끊지 마시고요.
새누리당 황영철 후보는 힘이 있는 여당 의원, 관록과 능력을 갖춘 삼선 국회의원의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조일현 후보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황영철 후보님은 건설교통위원을 하셨고 저는 건설교통위원장을 했습니다. 또 당 원내 부대표를 하셨는데 저는 수석 부대표를 했습니다.
베테랑 정치인 사이에 놓인 무소속 정해용 후보도 할 말은 했습니다. 황 후보가 당 공천에 불복한 무소속 출마를 비판하자 헌법 소원을 내겠다는 건 선거구를 원상복구하자는 거냐며 되물었습니다.
양구 인제 선거구는 전국의 최대의 면적을 가진 선거구입니다.
사개군 주민들의 그 생각과 그 우리 후보님이 그 헌법 소원을 해서 지역구를 다시 쪼개겠다는 그런 음. 부분에 대해서는 이율 배반적인 것 같은데
일단, 일단은, 일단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이 국가 입장에서 중앙정부 입장 택해 주신 지역주민 여러분께
전국에서 가장 넓은 다섯 개 지자체 공룡 선거구에 대한 해법으로 황영철 후보는 에스오씨 확충, 조일현 후보는 공천제 폐지,
철원, 화천, 양구, 인제, 홍천.
경우와 홍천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찾아
정해용 후보는 발로 뛰겠다고 답했습니다.
사차선 만들어내고 그리고 철도 어, 노선 유치하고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통합된 지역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지방자치단체 기초장과 의원의 공천제를 폐지해서 화합을 이끌겠습니다.
일단 한번 믿어보시고 새 인물 새 희망 저 정해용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최대 관심 선거구답게 뜨거운 설전이 오간 홍천 철원화천 양구 인제 토론회는 잠시 뒤 밤 여덟 시 오십오 분 G one 강원민방을 통해 도 전역에 방송됩니다. G one 뉴스 김도환입니다.